안녕하세요, 짱코치
미소코치입니다.
저희는 보통 사람들이 좀 더 건강하고 섹시한 몸을 만들 수 있는 홈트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예쁜 복근 라인을 통해 좀 더 자신감 있는 생활을 할 수 있는 동작으로 여섯 가지 준비했으니까요. 저희와 함께 끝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출발!
Alright, alright, alright.
상부, 하부, 내외 복사근. 상부 볼록 나온 배, 아랫배, 옆구리 살을 빼줄 수 있는 동작으로 세 가지, 그 다음에 또 세 가지를 다른 동작으로 해서 좀 더 재미있게 복근 운동을 할 수 있도록 준비했으니까요. 잘 따라와 주시고, 첫 번째는 크런치 자세입니다. 다리를 세울 때 늘 말씀드리지만 가상의 벤치에 다리가 얹혀져 있다는 느낌을 가지고 하체 힘을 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깍지를 껴서 첫 번째 자세가 뭐냐면 등을 완전히 닫고 편 상태가 아니라 살짝 오므려서 이 복근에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조금 더 깊이 짜주는 느낌으로 짜주셔야 돼요. 그래서 크게 크게 동작을 하는 것보다는 짜고 짜고 할 때 하체가 흔들리지 않도록 복근에 힘을 준 상태에서 짜줘서 복근 라인을 잡아준다는 상상을 하시면서 운동을 하시면 좋습니다. 상부 복근을 이렇게 잡아주고요. 두 번째는 다리를 들어 올리세요. 쭉 들어 올리고 손을 엉덩이 사이, 골반 사이에 끼워 넣으셔가지고 복근을 딱 눌러준 상태에서 허리에 부담이 안 가게 다리 구십 도 든 상태에서 그대로 버티면서 복근으로, 하부 복근으로 버텨주신다. 다리는 바닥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뜰 때까지 버텨주시고, 이때 다리 힘이 빼진 상태에서 복근의 힘으로 끌려 올라옵니다. 그래서 엉덩이가 들썩거리지 않도록 위치까지만 짜는 느낌으로 다시 한번 버텼다가 아랫배 힘으로 짜 올라오는 느낌을 짜주시면 하부 복근이 잡혀지겠죠. 마지막에 크런치 자세로 트위스트 들어갑니다. 자, 이때 주의할 건 잘못하시게 되면 몸이 좌우로만 움직이게 되세요. 그래서 운동을 하시면서 좌우로만 움직이시는 게 아니라 대각선으로 한쪽 다리와 함께 몸을 들어 올리면서 짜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리에는 최대한 힘을 빼고 복근으로 딸려오는 느낌으로 잡아주시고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해가시죠? 약간 대각선으로 만나는 느낌으로, 명치에서 서로 만난다는 느낌을 가지시되 하체보다는 복근이 서로 짜진다는 느낌으로 운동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 세 가지 동작을 열 개씩 다리에 힘 빠지셨죠? 먼저 살짝 들어주시고 팔을 벌렸다 오므렸다 하지 마시고요. 그 상태에서 움켜 잡으시고 그대로 복근 운동 하셔야 됩니다. 고립시킨 상태에서 운동을 하신다고 느끼시면 돼요. 자, 가겠습니다. 고!
하나, 천천히. 둘, 천천히 하세요. 하나, 둘, 넷, 하나, 둘, 천천히. 여섯, 잘 땐 더 깊이. 일곱, 하나, 둘, 여덟, 아홉, 스톱. 오케이. 손 뒤로 하시면서 다리 높이 드세요. 내리지 말고 든 상태에서 사이 넣었죠? 복도 딱 누르시고 그대로 떨어뜨려서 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아랫배 힘으로 버텨주시고 당깁니다. 고! 배심으로 하나, 다리 힘 빼고요. 둘, 그렇죠. 천천히. 셋, 하나, 둘, 넷, 천천히 하세요. 다섯, 온전히 근육을 느끼면서 여섯, 천천히. 일곱, 천천히. 여덟, 호흡 들어가시고 내쉬면서 깊이 짜고 천천히 스톱. 자, 트위스트 들어갑니다. 이도 세우시고 잊지 마세요. 명치에서 서로 만난다는 느낌을 가지고 아랫배, 그 다음에 윗배를 트위스트 짜주시는 겁니다. Go! 하나, 어이, 천천히 하세요. 둘, 셋, 후. 복근에 힘 들어가는지 느끼면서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천천히, 아홉, 열. 자, 한 세트 더 들어가겠습니다. 크런치부터 다시 자세 잡으시고요. Go! 천천히 하나, 다리가 딸려오지 않도록 천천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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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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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오케이. 자, 다리 높이 드시고, 엉덩이 사이 손 넣으셨죠? 대심으로 천천히 내려갑니다. 버티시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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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고. 하나, 짜세요. 후, 천천히 힘있게. 후, 천천히. 넷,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여섯. 자, 당기시고, 후. 자, 배로 제어하셔야 돼요. 여덟, 아홉, 스톱. 천천히 내리시고, 다시 다리 든 상태에서 트위스트. 자, 준비하시고, 배를 살짝 말아주세요. 갑니다. Go. 하나, 어이, 둘, 어이, 셋, 어이, 넷, 어이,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어이, 여덟, 어이, 아홉, 이야. 자, 두 번째 다시 다른 동작을 가지고 두 세트 들어갈 겁니다. 자, 이번엔 sit-up 자세입니다. 팔을 편하게 펴세요. 그리고 고개를 살짝 들어서 복근에 힘을 준 상태에서 복근을 짜면서 팔이 편안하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버티는 느낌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힘있게 짜주십니다. 자, 좋습니다. 그리고 최대한 깊이 짜주시고 천천히 하시고요. 두 번째는 리버스 크런치. 다리 높이 들어서 팔을 완전히 펴주세요. 힘을 딱 주시고 그대로 떨어졌다가 올라올 때 그대로 구십 도 상태에서 끌어올립니다. 쭉. 자, 아랫배 복근으로 버텼다가 끌어올리면서 순간적으로 짜주시는 겁니다. 복근 힘으로 짜주세요. 쭉! 한 번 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뒤집어서 레인보우 크런치입니다. 그래서 옆구리 다시 한번 자극 주시는 거예요. 자, 먼저 크런치 자세로 등을 말아주시고 일자로 만들어준 상태에서 등에 힘이 딱 들어가죠. 복근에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좌우로 옆구리를 눌러주는 느낌으로 짜주시게 됩니다. 옆구리를 더 깊이, 생각보다 조금 더 깊이 눌러주세요. 그렇죠. 이 세 가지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자, sit-up 자세부터 가겠습니다. 먼저 고개 살짝 들고 배 힘주고 고! 하나, 천천히, 둘, 셋, 넷, 복근에 집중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깊이. 오케이. 자, 리버스 크런치. 자, 다리 쭉 내리면서 들, 들었죠? 손 딱 붙이시고 그대로 떨어진 상태에서 배심을 당기면서 손바닥에 밀고 찍어주시는 겁니다. 갈게요. Go! 하나, 천천히 배 힘으로 버티고 둘, 자, 천정을 찍는다는 느낌으로 셋, 천천히 하세요. 넷, 자, 복근의 힘을 놓지 말고 다섯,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여덟, 힘있게 끝까지 열 개밖에 안 하니까 마무리 찍고, 자, 엎드려서 리버스 크런치. 자, 자세에서 먼저 등을 살짝 말아주시고요. 몸을 일자로 딱 만들어서 복근 힘을 딱 주세요. 자, 다시 당기시고 레인보우입니다. 자, 갈게요. Go! 하나, 우, 둘, 우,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음, 여덟, 후, 아홉, 후, 열. 오케이. 자, 한 세트만 더 하겠습니다. 그대로 누워서 조금 더 날씬해지기 위해서 이 정도 시간을 투자해 주셔야 됩니다. 자, 고개 살짝 들고 쭉 편 상태에서 복근 힘 들어갔죠? 갑니다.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번만 더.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자, 손바닥을 자, 골반보다 조금 더 넓게 벌려서 손에 힘을 딱 주시고 그대로 들어 올립니다. 떨어짐과 동시에 갑니다. 고! 하나, 천천히. 둘, 셋, 하나, 둘, 후! 배에 힘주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자, 호흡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크런치 자세가 전신운동 상당히 좋아요. 등을 먼저 든 상태에서 엉덩이를 내리면서 등을 살짝 말아주시고 코에 힘이 들어갔다면 갑니다. 고! 하나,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음, 일곱, 음, 여덟, 후, 아홉, 후, 열. 오케이. 자, 똑같은 운동을 반복하는 것보다 똑같은 부위지만 다른 운동을 하면서 지루함도 없애고 또 좀 더 재미있게 복근을 만들 수 있는 좋은 운동이니까요. 한 번으로 만족되는 건 없습니다. 꾸준하게 최소한 저는 이 주 이상을 해주시기를 권해드리고요. 그렇게 하시면서 조금만 더 식사 조절을 하시더라도 날씬해지는 느낌을 충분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더 건강해지시기 바랍니다. 차렷! 경례! 수고하셨습니다.